단계가 뭐였죠? 두 개의 찰. 두 번째는 성찰. 이건 여기에서 사용되는 건 감각기관이고 여기서 사용되는 건 이성이에요. 우리의 생각. 여기 이때는 우리의 감각기관을 동원해서 외부에서부터 정보를 받아들이는 것이고, 이 단계는 받아들인 정보를 종합하고 해석하고 의미를 부여하고 이런 과정이거든요. 이 두 개의 과정이 근데 왔다 갔다 해요. 계속. 관찰해보니 이런데 정말 그런지 또 관찰하고 또 관찰하고, 여기에 지금 오래 꼼꼼히 봤다 그랬으니까 이 과정이 계속 왔다 갔다 하겠죠. 이걸 통틀어서 뭐라 그러냐면 탐구라 그래요. 탐구. 그리고 나서 그 다음 단계가 그래서 아 그렇군 라고 하는 게 어느 정도 내가 신뢰할 만한 정보가 쌓이면 그걸 바탕으로 창작을 하고, 그 다음이 다른 사람들과 대화를 통해서 공유하는 단계다. 그러면 이게 하나의, 하나의 온전한, 온전한 앎의 서클이 될 수 있다. 이렇게. 그리고 이게 프로젝트의 과정이에요. 프로젝트 수행 과정이 이 과정과 거의 똑같습니다. 그러니까 사실 오늘은 이제 첫 시간에 프로젝트는 어떻게 진행되는가에 대한 말씀을 드리려고 이제 하는 건데요. 프로젝트에서 제일 중요한 건 여기서 가설이라고 한 거 앞에 뭐가 있었겠어요? 그러니까 가설이 세워지려면 그 앞에 뭐가 있어야 되죠? 질문이 있어야 되죠. 그렇죠. 그러니까 프로젝트는 질문에서 시작하는 거예요. 근데 질문이라는 말을 다른 말로 바꾸면 문제라고 할 수도 있는데요. 이 저 문제라고 하는 것이 사실은 프로젝트 수행 과정에서 제일 어려운 단계입니다. 문제를 설정하는 게. 세 단계를 보통 제일 어렵다 그러는데, 하나가 문제 설정하는 거, 두 번째가 교사의 개입 정도를 결정하는 거, 세 번째가 산출물을 먼저 뭘로 만들지를 결정하는 거. 이 세 가지가 제일 중요한 하고 어려운 의사결정인데, 이 프로젝트 수행 과정에서 이 문제를 그럼 어떻게 설정할 것이냐에 대한 얘기를 오늘 제일 중심적으로 하려고 해요. 프로젝트 수행 과정은 기본적으로 여기서 얘기했던 것처럼 문제 설정 또는 이때 가설도 함께 세울 수도 있어요. 가설이 없을 수도 있고 있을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그거에 대한 어 근데 이게 이렇게 가기도 해요. 처음에 문제, 여러분이 지금 아 목련이 북쪽으로 피던데 왜 그럴까라고 하는 건 이미 관찰을 한 결과로 질문이 생긴 거잖아요.
네.
그죠? 그러니까 이 과정 자체도 사실은 순환적인 구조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모든 과정이 일방향적이진 않아요. 그 안에 작은 순환 과정들이 계속 있어요. 이 성찰이라고 하는 놈 때문에 좀 더 그런데, 관찰을 하고 봤는데 질문이 생긴 거예요.
그러니까 내가 설명할 수 없는 일이 생긴 거죠. 이 부분에 대해서는 요구할 때 다시 말씀을 드리고요. 일반적으로는, 일반적으로는 선행 관찰이 있고 또는 경험이 있고 일 단계예요. 이게 프로젝트 수행에 있어서. 두 번째가 질문을 형성하고 이게 이 단계. 그 다음에 삼 단계가 이 질문에 대한 답을 찾기 위한 실행 계획을 세웁니다. 이게 삼 단계. 물론 이거 했으니까 실행을 해야 되겠죠. 그리고는 그 실행한 결과를 가지고 사 단계 산출물을 만듭니다. 산출물 제작 사 단계. 그 다음에 오 단계가 이 결과에 대한 공유예요. 이게 어, 프로젝트 수행법에 대해서 정답이 지금 있는 건 아닌데 일반적인 절차를 보면 이렇게 된다고 볼 수 있습니다. 이 산출물 제작 과정이 창작에 해당되고 질문의 형성이나 실행 계획하고 실행하는 과정이 여기서의 성찰과 과정에 해당되는데, 성찰이라고 하는 것을 또 사유라고 하는 생각하는 과정으로만 놓고 보면 실행이라고 하는 게 사실은 빠져 있는데, 이 넓은 의미의 탐구라고 하는 건 관찰하고 실제 세계를 관찰하고 생각해보고 또 관찰해보고 생각해보고, 여기에 우리가 할 수 있다면 또 하나 할 수 있는 게 이 관찰의 대상에 대해서 작용을 하게 되는데, 이게 실험. 프로젝트에서는 그래서 실험도 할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만약에 목련을 가지고 관찰만 하는 것으로는 부족하다 이렇게 생각이 되면 실험을 하는 거죠. 거기다가 테이프 같은 걸로 이렇게 예를 들면 뭔가 둘러가지고 이게 벌어지는 거를 예를 들면 뭘 막는다든지, 아니면 방향은 북쪽으로 해놓고 거기를 뭘 가린다든지 해서 제일 중요하게 생각되는 변수, 이게 이제 그, 그 베이컨이 그 귀납법적 방법론이라고 하는 것을 설명을 할 때 이제 설명하는 방식인데요. 내가 어떤 이제 주제가 있으면, 가설이 세워졌으면 그거에 해당되는 모든 사례들을 다 조사를 해요. 그리고 나서 그 중에서 예외적인 현상들이 있으면 그런 예외적인 현상들을 제외시키고, 어, 그것들 중에서 가장 보편적으로 일어나는 현상들을 가지고 이제 일반화하는 과정으로 가게 되는데, 우리도 그 과정에서 아, 내가 생각하기에 가설과 관련해서 제일 중요한 변수가 뭐다. 그러면 그거를 우리가 통제를 해보는 거예요. 가로막기도 하고 묶어보기도 하고 그러면서 정말 그것 때문에 그 일이 벌어졌는지 원인을 우리가 제어하는 거예요. 이제 그건 이제 차차 다시 말씀드리고. 그러니까 그 프로젝트라는 건 선행 관찰이 있고 그 다음에 그 과정에서 질문이 형성된다. 근데 이 선행 관찰에서 결국 뭘 발견하게 되는 거냐면 차이, 결핍을 발견하게 되는 거예요. 이게, 이게 사실은 제일 중요해요. 이 부분에 대해서 바로 이어서 이제 설명을 드릴게요.
그러니까 이 질문이 근데 누구에게서 나왔냐면 학습자에게서 나온 거예요. 기본적으로는. 그래야 돼요. 원칙적으로. 그런데 때로는 학습자가 이렇게 질문을 제대로 만들어내지 못할 때가 있어요. 사실은 왜 그러냐면 두 가지 이유가 있는데, 이 질문을 형성하려면 두 가지가 필요해요. 하나는 의지가 있어야 되고 하나는 선행 능력이 있어야 돼요. 그러니까 제가 이걸 딱 보고 아, 스마트폰이군 라고 아는 건 이게 스마트폰이 뭔지를 이미 알고 있기 때문이잖아요. 지금 목련이 북쪽으로 펴요 라고 하는 질문이 가능한 건 대개의 꽃들은 방향성을 가지고 피지 않는다거나 핀다면 대개 남쪽을, 빛이 많은 남쪽을 향해서 핀다라고 하는 이미 앎이 있기 때문에 질문이 가능한 거거든요. 그리고 또 하나는 알고 싶다라고 하는 의지가 있어야 돼요. 그거에 대해서. 근데 문제는 요즘 우리 아이들이 이게 없어요. 이게. 내가 저걸 알고 싶다 이런 의지가, 의지가 없어요. 그러니까 그건, 그, 그걸 끌어내는 게 사실 제일 어려운데, 제 경험으로는 또 이론적으로도 이, 이 의지는 말로 잘 안 된다. 아이들의, 아이들의 그런 의지를 끌어내는 건 말로 꼬시거나 말로 설득해가지고는 잘 안 되고, 오히려 아이들을 실제 세계에 부딪히게 하는 게 훨씬 더 낫다. 그러니까 겪어보면, 겪어보면 그 과정에서 자기가, 자기가 몸으로 이렇게 부딪히는 과정 속에서는 안 하려고 해도 질문이라는 게 이제 되게 자연스럽게 생길 수 있다는 거예요. 아마 좀 이따가 저희가 제가 한 시간 열두 시까지만, 열한 시까지만 이렇게 설명을 드리고, 그 다음부터 세 개의 사례를 설명을 드릴 거거든요. 이십 분씩 그 세 사람이. 근데 그 중에 뭐 망한 사례도 섞어서 한다면 아마 조경준 연구원이 거미 사례나 이런 걸 설명할지도 모르겠는데, 안 합니까? 안 하면 내가 지금 합니다. 고등학생들, 지금 올해 대학 간 고등학생들이랑 거미에 대해서 프로젝트를 했는데 애들 모아놓고 야, 너 거미에 대해서 궁금한 건 뭐 있니? 그 엄청나고 무거운 침묵, 정말 깨뜨리기 어려운 침묵이 정말 오랜 시간 흘러갔어요. 궁금한 거 뭐 있니? 아무 말 안 하는 거예요. 그럼 너 거미에 대해서 혹시 아는 거 뭐 있니? 그런 질문은 안 했어야 되는데요. 그러면서 저희는 완전히 멀어지기 시작했대요. 어, 애들이 팔짱을 딱 끼고 뭐 예를 들면 뭐 얘기하십시오. 나는 뭐, 뭐 그런 분위기로 간 거예요.
그때, 그때 그냥 애들한테 그때 말씀드린 것처럼 깡통 하나씩 지어주고 나가서 거미 종류별로 세 마리씩만 잡아와 이렇게 했었어요. 그, 그 난폭한 남자애들이 깡통을 들고 한번 사-, 머릿속으로 상상을 해보세요. 세 놈이 고등학교 일 학년짜리 세 놈이 깡통을 딱 들고 돌아다니면서 거미가 일단 어디 있는지를 찾아야 될 거 아니에요. 잡아오라 그랬으니까. 야, 거미가 어디 있냐? 일단 이렇게 물어볼 거 아니에요. 야, 어디서 본 거 같은데? 그러면 뭐 이렇게 마루 밑에도 들어가 보고 막 이러면서 그 거미를 발견했다 이거예요. 그러면 거미를 잡으려고 이렇게 볼 거 아니에요. 그러면 호랑거미가 됐건 무당거미가 됐건 뭐 그 깡총거미가 됐건 거미를 보면 거미 집도 보고 거미도 보고, 예를 들면 호랑거미 같으면 거미가 이렇게 앞다리 두 개, 두 개, 뒤에 뒷다리 두 개 이렇게 두 개 있잖아요. 그래서 여덟 개가 다리가 여덟 개면 여기 이렇게 예. 머리 가슴 되니까 이렇게 그리는 게 맞죠. 개미처럼 이렇게 그리면 안 된단 말이에요. 이렇게, 이렇게 생겼다면 여기 하얀 줄이 이렇게 돼 있잖아요. 되게 호랑거미가. 이런 걸 보면 야, 이게 하얀 게 뭐냐? 이런 질문이 생길 수 있잖아요. 그러니까 자기가 지금 현실을 목격하고 있는데 자기가 설명 안 되는 현실들이 많으니까. 근데 말로 야, 너 거미에 대해서 궁금한 거 뭐 있니? 이렇게 물어보면 무슨 말을 하겠어요? 입장 바꿔놓고 생각해도. 그죠? 그러니까 사실은 이, 이 의지와 능력이 질문하는, 질문을 형성하는데 다 필요한데 어떻게 해야 정말 아이들이 정말로 궁금한 거 그리고 관심을 끌 수 있는 질문이 형성되느냐 하는 게 중요하고, 그러려면 말로 꼬시는 것보단 아이들을 여러분이 같이 탐구하고자 하는 것들이 있는 곳으로 데리고 가서 거기에서 일단 한판 놀아야 돼요. 몸으로. 겪어보다 보면 예, 뭔가 문제가 생, 문제를 아이들이 질문을 가지고 와요. 그래서 선생님들이 지금 이제 선생님들은 뭐 전문가시지만 이렇게 해설을 하거나 그래도 보면서 계속 궁금한 게 생기잖아요. 이제 그런, 그런 걸 끌어내는 게 중요하다는 거예요. 제가 이번 주 일요일 날 광석산에서 이제 프로젝트 수업을 또 하는데요. 이 중고등학생들이랑 제가 연구원들이랑 같이 의논 안 했는데 제가 어, 이번 일요일 날에는 불장난을 하려고 그래요. 그, 그 근처 목공소나 인근에서 나무를 이렇게 종류별로 이렇게 한 다발씩을 주고 이렇게 냄비만 하나씩 주고 라면이랑, 그러니까 그게 그 나무의 양이 라면 하나 끓이기에는 한 그런 정도로만 딱 주고, 니네들이 어떻게든지 불을 피워가지고, 불은 라이터로 펴도 되는데 피워서 화력을 잘 조절하고 그래서 물을 잘 끓이고, 불이 홀랑 타버리면 처음에 물이 끓다가 그냥 음, 땔감이 없어서 라면을 못 끓이니까 이 나무들을 탐구를 해야 되는 거예요. 어떤 나무가 이게 잘 타, 오래 타는 나무고 어떤 나무는 착, 착화가 잘 되고, 예를 들면 뭐 자작나무 같은 거 이런 걸로 불이 잘 붙는 나무와 오래 타는 나무가 다르잖아요. 그죠? 제가 미국에서 한 게 딱 두 개인데 하나는 새 보는 거하고 하나는 벽난로에서 불장난하는 거였어요. 그래서 그 이마트에 가가지고 우리나라로 치면 이마트에 가서 오천 원을 주면 요만큼 나무를 주거든요. 그걸 가지고 오면 하루를 딱 뗄 수 있어요. 근데 나무를 떼면서 나무들마다 이게 무게가 굉장히 다른데 이 무게의 바이오매스의 양이라는 게 정말 이 떼는 양하고 여, 열의 양이랑 정말 비례하는구나. 가벼운 나무 떼가지고는 정말 헛방이다. 어, 그걸 뭐 삼십 분이면 이만한 것도 다 타버려요. 근데 되게 묵직한 나무들은 어, 한 서너 시간까지 타고, 그러면서 이게 똑같은 나무가 아니다. 근본적으로는 사실 제가 어떤 질문이 생겼냐면 나무가 왜 불이 붙을까? 돌은 안 붙는데. 그게 지금, 지금도 아직 명확하게 설명이 안 되는 질문 중에 하나예요. 아세요? 나무에는 왜 불이 붙고 돌에는 불이 붙지 않아요? 이런 무식한 질문을 하게 된다니까요. 하다 보면. 근데 근원적으로 무식하면 근원적인 발견에 도달할 수 있어요. 어떻게 보면. 그러니까 애들이 선생님이 생각하기엔 말도 안 되는 질문인 것처럼 보일 때 긴장하셔야 돼요. 아, 이게 진짜 중요한 질문일 수도 있다는 거예요. 나무에 왜 불이 붙어요? 그러면 야, 이 미친놈아 이러면서 딱 때리고 그걸 말이라고 하냐? 근데 본인도 설명이 잘 안 돼. 그럴 때 자, 잠깐 유보해 보는 거예요. 아, 그게 설명이 정말 잘 되나? 그리고는 정말 좋은 질문이다. 정말 나무에는 왜 불이 붙고 돌에는 안 붙지? 물에는 왜 불이 안 붙지? 이게 불이 붙는다는 일이 무슨 어떤 현상인가 기본적으로. 에 대해서 근원적으로 탐구할 기회가 딱 생긴 거거든요. 그러면 나무의 성분이 어떻고 이런 건 이제 따져보게 되겠죠. 자, 그래서 그러니까 의지와 능력이 중요하고, 그러려면 호기심하고 관심이 있어야 돼요. 재밌어야 되고. 불장난하면 누구나 다 재밌잖아요. 거기다 라면까지 끓여 먹는데. 그러니까 아주 흥미롭고 재미있는 일로 시작해서 그 속에서 질문이 이렇게 아이들 속에서 발생하도록 하는 게 예, 좋다는 거. 그 다음에 문제라는 게 뭐냐에 대해서 우리가 좀 더 살펴보고, 오늘은 이것까지 얘기하면 끝날 것 같아요. 거의. 문제는, 문제는 프로젝트에서의 문제는 두 단, 두 가지 영역으로 나눌 수 있어요. 내적 문제하고 외적인 문제.
내적 문제라는 건 뭐냐면 지금의 나하고 지금의 나하고 내가 그랬으면 좋겠다고 생각하는 이상적인 나하고가 다른 거예요. 격차가 있는 거예요. 이게 결핍감이죠. 나에 대한 결핍감. 근데 이건 내가 알고 싶은데 모를 수가 있고 하고 싶은데 하지 못할 수가 있고, 이거는 앎의 부재에 관련되시고 이거는 함의 능력의 부재예요. 근데 내가 자전거를 타고 싶은데 탈 줄 모른다. 또는 나무에는 왜 불이 붙고 돌에는 불이 안 붙는지를 설명하고 싶은데 설명하지 못한다 라고 하는 그 차이에 대한 자각이 문제를 만들어내는 거예요. 이게 내적 문제예요. 그러니까 내가, 내가 지금의 나하고 내가 되고 싶은 나하고 사이에 차이가 있다는 걸 자각하는 것이 되게 중요해요. 그건 선생님의 자각이 중요한 게 아니라 그 아이의 자각이 되게 중요해요. 두 번째 외적 문제는 내가 바람직하다고 생각하는 환경이나 조건하고 지금 현재의 조건하고 사이에 격차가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예를 들면 우리 집 앞에 우리 마을에 커다란 하천이 있는데 거기에 나는 다양한 생물들이 살았으면 좋겠다 라고 하는 건 내가 생각하기에 바람직한 환경이죠. 근데 실제로는 거기에 외래종 두 가지만 살고 다 이 토종들이 다 죽었다. 이건 내가 바람직하다고 생각하는 조건하고 환경하고 내가 실제로 지금 경험하고 있는 그 환경 사이에 격차가 존재하는 거잖아요. 이 격차가 일정 수준 이상을 넘어가면 그게 문제가 돼요. 근데 그게 차이가 있지만 미미하면 세상에 문제가 워낙 많으니까 문제로서 인정되지 않아요. 문제인데도 불구하고. 그러니까 그 문제가 문제가 되기 위한 조건들이 여러 가지 있는데 기본적인 조건이 이 격차가 존재해야 되고 격차가 일정 범위 이상 커야 돼요. 그러니까 예를 들면 지금 현재 서울시 아황산가스 농도가 영 점 영오 피피엠이죠. 근데 지금 측정을 했더니 영 점 영오일 피피엠이다. 그러면 야, 차이가 나잖아. 영 점 영영일 피피엠. 야, 차량 이동하는 거 중단시키고 뭐 매연 방지 차량만 이동하게 이렇게 하면 사람들이 받아들이겠어요? 못 받아들이겠죠. 근데 이게 만약에 영 점 일 피피엠이다. 그러면 어 이거 진짜 심각해졌는데? 그럼 무슨 비상경보를 발동하고 막 이런, 아, 그러니까 이 뭐 중국에서 황사가 넘어와가지고 미세먼지 농도가 엄청나게 높아졌다. 이러면 뭔가 사람들이 액션을 취하지만 조금 그러면 참잖아요, 그냥. 그러니까 이게 문제인 줄은 알지만 충분히 심각하지 않은 거. 그러니까 이 격차도 그렇고 이 격차도 그렇고, 근데 이게 어 그래서 문제가 문제가 되기 위한 질문이 질문으로서의 가치 있는 질문이 되기 위한 조건들이 좀 이제 필요한 거죠. 예를 들면 방금 목련이 북쪽으로 꽃을 피운다라는 것이 만약 사실이라면, 사실 전제, 전제 사실이 참이어야 그 뒤에 논의가 사실 의미가 있는 건데, 만약 그렇다면, 그렇다고 가정하면